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첫째 주 오병이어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교회 소식입니다. 오이문화센터에서 초등수학과 체형교정 필라테스 겨울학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. 필라테스는 성인반으로 매주 화요일 두 개의 반으로 나뉘어 진행됩니다. 초등수학은 초등학교 삼 학년에서 육 학년을 대상으로 매주 화, 목요일에 진행됩니다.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한 주간 진행된 은혜로운 교구 소식입니다. 일 교구 삼 지역은 목장 영적 추수 행사를 통해 태신자를 초청하고 함께 예배드리며 교제하는 소중한 시간을 보냈습니다. 열매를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이 청년부와 삼 청년부는 지난주일 졸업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. 이 청년부에서 삼 청년부로, 삼 청년부에서 교구로 가는 인원들을 한마음으로 축복했습니다. 삼 청년부는 지난 토요일 전도 행사를 진행했습니다. 네 명의 태신자와 함께 복음을 전하고 믿음을 나누는 귀한 시간을 보냈습니다. 청년의 때에 온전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정착하기를 소망합니다. 이 교구 이 지역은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는 지역 모임으로 모였습니다. 일 년간 사역을 위해 힘써준 임원과 지역원들을 격려하고 초청한 새가족을 소개하며 기도 미션 시상했습니다. 더불어 이십오 년도 상반기 헌신 예배를 위해 오십 일 작정 소원기도 진행하며 성령 충만을 기도했습니다. 육 교구는 각 조별로 모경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. 초청한 새가족분들과 함께 모여 풍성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. 주님의 귀한 열매가 되길 기도합니다. 할렐루야! 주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한 주 되시길 축복합니다.